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동아시아 지역의 질서가 변화하다를 소개하겠습니다. 차례를 보시면 한반도의 고려와 조선, 일본 무사정권의 성립과 변화, 임진왜란 이후 동아시아 질서의 변화, 에도 막부의 성장과 일본의 대외 교류가 있습니다. 고려는 십 세기 한반도를 다시 통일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사 세 말쯤 무인 출신 이성계와 신진사대부와 같이 조선을 세웠습니다. 이때 조선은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삼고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하였습니다. 일본 무사정권의 성립과 변화에서는 일단 무사정권이라는 뜻이 뭐냐면 쇼군인 장군들이 실질적인 일본을 지배자가 되어 다스리는 것을 말하고 왕 같은 경우에는 허수아비처럼 가만히 있었습니다. 가마쿠라 막부를 세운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는 봉건제를 실시했는데 쇼군이 실질적으로 다스렸기 때문에 제일 높은 계급이었고 그 다음 다이묘, 사무라이, 농민, 수공업자, 상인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이 이때 쳐들어온 것을 막고 재정부담으로 쇠퇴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무로마치 막부인데 이때 영주들의 세력 다툼으로 전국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 전국시대를 바로잡고 조선을 침략하는 임진왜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정권이 무너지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지은 에도 막부가 성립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다음 명이 사퇴되었고 이때 여진족이 후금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후금이 세력을 확장해서 국호를 청으로 바꾸고 병자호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은 쇠퇴하였지만 국교를 회복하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지방영주인 다이묘들을 통제하는 정책인 산킨고타이 제도를 하여 중앙집권적인 봉건체제를 확립했습니다. 이 시대에는 우키요에와 가부키가 유행하였는데 이런 것을 조닌 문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칠 세기에 에도 막부는 크리스트교를 금지시키고 무역금지하는 해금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근데 중국과 네덜란드랑은 무역을 이루었는데 네덜란드를 통해 서양 학문인 난학을 발달시켰습니다. 지금까지 동아시아 지역의 질서가 변화 를 발표했습니다. 감사합니다.